자, 전체적으로 요약 정리를 해봅시다. 우리 오늘 평균, 그 다음에 분포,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방법, 그 다음에 여러 변수가 있을 때 한번 쭉 봤어요. 중요한 거는 수치형 자료일 때는 중심 위치, 평균하고 산포 경향, 퍼진 정도, 이 두 가지가 중요한 거다 라고 했고요. 여러 가지 평균들이 있는데 다 그때그때마다 용도가 틀리기 때문에 맞춰서 써야 된다 라고 했고요. 결국은 이 평균 중앙값, 최빈값이 골고루 이렇게 거의 똑같이 돼야 된다. 우리는 이 분포를 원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리고 데이터들을 보면 이 분포를 많이 띄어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좀 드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나중에 처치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수치로 나타내주기 위해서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분산과 표준 편차라는 개념을 쓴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명심해야 돼요. 평균과 표준 편차에 대해서는. 이거 모르면 통계 배울 의미가 없어요. 평균과 표준 편차를 모르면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분산은 값을 마이너스 플러스를 다, 마이너스를 다 없애주기 위해서 분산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승을 해주고요. 다시 원래대로 회복하기 위해서 루트를 씌워주고, 그래서 승을 해준 거를 분산, 루트 씌워져서 원래 데이터로 돌아간 거를 표준 편차라고 부른다 라고 했고요. 이게 중요한 개념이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표준 편차, 이 두 발자국 이내에 모든 데이터의 95%, 이게 확률 범위로 이해가 됩니다. 나중에는. 자, 그렇게 하는 겁니다.